아, 바로 오셨네.
아, 왔어. 어딨어 어딨어.
아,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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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말고.
일단 설치해주세요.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퇴했어 퇴. 야, 어디까지 날아가 이거.
아니, 퇴하면 안 돼. 퇴하면 안 되지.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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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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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날아가는 거야.
진짜.
가자.
가자, 출발하자. 여기 좀 평탄화 작업을 해야겠네.
아웃풋 찾는 데가 어렵다. 난 했어. 난 찾았어.
아, 그래. 일단 너가 날아가 먼저.
그래.
응.
뭐 또 같이 날아가다 부딪힐 수도 있어요.
아, 이게 부딪혀?
부딪히던데?
어, 그래? 조심해야겠다. 일단 이거 이런 거 좀 버리고.
형도 그냥 다른 데 찾아봐. 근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너 출발하면 갈래.
그래.
굳이 하기 귀찮거든.
안전바. 안전바.
저기 라더 라더 일구님 얼마큼 하셨습니까?
예.
그럼 밑에서 불 열심히 맞아.
지금 보고 드리자면 철 이십일 개, 주석광석 사십일 개, 알루미늄 광석 사십, 삼십칠 개, 구리광석 삼십이 개, 그다음에 철광석 또 육십사 개.
군필이세요?
리필인데요?
군대 갔다 왔어?
<laughs>
<laughs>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잠뜰 나한테 인사해준다. Bye
발사. 지구로 오세요.
bye bye.
지구.
아,
날라갔나 저쪽? 어, 어! 가냐! 갔다!
갔다! 저 세상으로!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역전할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수현이, 수현이 간다, 수현이. 수현이!
아, 누나 저기 있다. 누나 저기서 방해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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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코아야. 내가 수현이 거 숨칠게, 이거. <laughs> 수현이 못 가게 해야지, 이거.
오케이, 내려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왔어, 왔어. 던져 어디야, 던져 어디야?
<laughs> 수현이 못 가. 아, 헵타그램이었네?
아, 야, 야, 그 우주선 뺏어! 우주선 뺏어! 돈 빨리 다, 돈 다시 받아! 저번 주에 뺏긴 거! 야, 저번에 뺏긴 거 다 받아!
아니, 아니, 우주선은 못 뺏었는데, 우주선 날라갔나 본데?
어.
아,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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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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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저래도 되는 거야?
라라라라라. 야야, 던져, 가자! 코아야. 됐다. 시간 좀.
오케이, 나 왔어, 나 왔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잠뜰이가 내가 캐스팅하는 걸 방해했는데?
아.
<laughs> 잠뜰 나 출발하는 거 한번 방해했어. 이런.
치, 어떻게 망했는데?
내 시간
어떻게 망했는데?
와서 그 발판 한번 부수니까 캐스팅 되는 캐스팅 취소되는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저번에 복수를 이렇게 하겠다?
짱 웃기네.
나는 간다.
이게 어디야?
어, 저, 코아님, 일로 오세요.
네, 갑니다.
자, 네, 여기 안 해요. 으자.
거기 안 한다고요?
아니, 일로 들어오세요. <laughs> 안으로.
아, 왔어요.
자, 급해요, 지금. 네.
왔습니다.
네, 주세요, 주세요. 그, 가져온 거 다 주세요. 그, 빵!
여기.
빵! 어? 코 아프네?
빵 만들어야 돼.
코 아프네?
코아, 왜 아파, 코아가?
왜 아픔? 왜 아픔?
몰라.
오케이.
여기 여기 빵 나간다 빵 나간다 빵 나간다 빵 나간다.
어디, 뽀, 빵 날라갔어? 어디? 어.
빵 날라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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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아, 상인이 아프네? 왜 상인이 아픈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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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이아 부자 됐다, 코아야.
보자 보자. 나도 상이야. 뭐야 누나.
어?
다이아 곡괭이야. 다이아 검도 바꿔주는데?
그래, 완전 꿀이라니까. 이 빵, 야, 우리 빵,
누나.
깜짝이야.
빵 부자.
어, 뭐야.
빵으로 부자 됐다, 이거. 어?
누나.
야, 빵이 최고네.
우리 지금 부자 될 수 있어 누나 이거.
열 개야. 그니까. 야, 빵 해가지고, 여기, 어?
아니 잠깐만 누나. 빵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왜? 너 다이아 있어? 어?
뒤에 뿌렸어.
다이아 뭐야? <gasps> 어, 코아야!
나 캐둔 거. 뭐야 다이아도 있네.
다이아 곡괭이. 곡괭이가 세 개? 냐, 냐.
오케이 세 개 들어가. 어.
코아야, 밖에 나가서 나무 좀 캐와라.
나무 있어. 나무도 있어.
나무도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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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대기 만들어줘, 짝대기.
짝대기 만들어주면 돼?
야, 우리 늦게 오길 잘했다, 야.
짝대기 몇 개 필요해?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
오케이.
자, 빵 먹어, 우리 코아 잘했다.
아마도 안 먹어도 될걸?
아, 오케이. 음. 야, 와, 야, 코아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그거야.
어? 야, 빵 더 만들 수 있다.
야, 코아야, 이거 빨리 먹어서 이거 파, 팔아, 팔아, 팔아.
이거 내가 팔게. 어, 어.
<laughs> 완전 부자다. 완부.
완부!
완부. 야, 야, 던전 늦게 깨도 돼, 늦게 깨도 돼. 다음 회차 어차피 있고 우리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우리. 어, 뭐야. 나 밀 더 캐왔었네? 빵 팔아야겠다.
완부.
어.
목성은 형만 가도 돼. 이제 목성 가야 되거든?
아, 그래? 그러면은 일단 바꾸면 되겠네, 당장?
나, 나 수성 갔다 올게. 이거 수성 가서 지금 밀 있는 거 팔고 올게.
어, 수성 가서 팔고 와.
그리고, 아, 이거 철도 녹여가지고 철로 바꿔야겠다.
어. 짠.
다이아몬드로 바꿔주더라고, 저기서.
짠.
수성에서.
짠. 로켓 주세요, 로켓.
그러면 일단 화로부터 만들고.
Give me the rocket. 로켓 없으면, 아, 여기 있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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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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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상자 있다, 상자 있다, 앞에 상자 있다.
오케이.
저기 creeper 있는데 무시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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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다 깨고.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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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개미들 이겨줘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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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길게, 이길게. 뭐야, 이거는.
상자 열어, 상자 열어.
예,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가자, 가자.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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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가자, 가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헤이. 으아. 으아.
보스 어딨어, 보스 어딨어, 보스 어딨어.
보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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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보스방이다. 오케이.
나와, 나와, 나와. 야, 잡아, 잡아, 잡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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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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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
야, 왜 이렇게 단단해, 얘. 하나, 둘, 하나, 둘.
아니야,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야, 우리가 얘만 잡으면은 쟤, 쟤네보다 훨씬 돈은 빨리 벌 거야.
파이팅.
왜냐면 우린 초부자야.
오케이, 바로, 바로 없애.
화이팅!
바로, 바로 이거 빨리 죽이고
오케이.
화이팅!
빨리 가야 돼.
오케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야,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이제 들어왔다 치고 계속 때려봐.
오케이.
이제 들어왔다.
오케이. 와, 이제 들어왔다.
아, 이제 들어왔네.
하!
어, 보스 피가 되게 빨리 단다, 누나.
하! 그니까, 와, 너무 좋다. 와!
야, 보스 이거 쉽네.
아, 힘들어. 힘들어. 어우, 어우, 힘들어.
야, 언제까지 우리, 나, 나, 나 마우스 자꾸, 나, 나, 쥐, 쥐 생긴 것 같아, 쥐 생긴 것 같아.
으짜, 으짜. 어, 아, 나 쥐난다. 어, 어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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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야, 아니야. 쥐 생기지 않았어. 야옹, 야옹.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끝났다, 끝났다. 어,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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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얘 분해하는 거 아니겠지?
빠르다, 빠.
분해하는 거 아니겠지?
어? 아니야, 아니야.
으, 으, 어, 어우, 무슨 소리야, 이거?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무섭게. 어, 열쇠, 열쇠, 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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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야, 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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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다.
어, 열쇠, 열쇠. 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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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식들, 나갈 준비, 나갈 준비.
이것만 있으면 돼. 오케이. 코아, 이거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그 뭐지? 염료를 미리 만들어 놓은 것도 괜찮을 듯?
아, 그럴까?
어.
아.
우리 이번에 그냥 확실하게 이기자.
그래 그래. 압살하자 이번 판.
그냥 우리 오늘 쓰게임에서 빨리 이기자.
그래, 나 오늘 오디오도 거의 포기했어, 보면.
그걸 포기하면 안 되는데?
봐봐, 지금 거- 지금, 지금 광질만 하고 있다고.
그 오디오 들으려고 하는 게 이건데?
아니, 솔직히 그 오디오를 채우려면 같이 다녀야 되는데 같이 다닐 태가 없어. 아,
아, 그렇긴 하지. 광산 형 따로 있으니까.
어.
아니야, 그냥 이거 염료는 이따가 바로 하자.
아저씨 뭐 사세요?
형 목성 갈 준비하고 있어.
아, 네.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먼저 바꾸요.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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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 빨리 가야 되는데. 돈 바꿔, 돈 바꿔, 돈 바꿔.
오케이, 더 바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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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꿨어.
아, 빨리 바꿔, 빨리 바꿔. 야, 돈 좀 줘. 코야, 나 돈 좀 줘.
내, 내, 내 있는 거 다 줄게. 가져가.
아니다, 아니, 아니, 코야, 네가 돈, 네, 네가 돈 먹었다가 발사대 사가지고 지금 빨리 연구소에 설치해놔.
어.
발사대, 발사대.
발사대 어디서 파는데? 발사대 어디서 파는데?
발사대 이신상점, 이신상점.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열 장, 열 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야, 발사대나, 발사대나, 발사, 발사, 발사대.
발사대랑 우주선. 야, 우주선. 야, 우주선. 빨리, 빨리, 빨리.
아, 얘 왜, 왜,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그거 사다가 설치해놔, 코아야. 누나 이거 우주복 사러 갈게.
야, 발사대랑, 발, 발, 야, 발사대 몇 장이냐? 업그레이드 갖고.
발사대, 발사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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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발, 발사대 열 장?
어? 뭐야, 열다섯 장! 코야, 두 장 모자라! 두 장 모자라!
두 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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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형님들 다섯 장 땡기러 들어왔습니다.
아, 잠깐만, 누나, 누나한테 도면 있어, 누나한테 도면 있어, 도면, 도면.
어, 여기 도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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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여기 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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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면 줬어, 도면 줬어, 도면 줬어.
코아님한테 다섯 장 뿌렸어.
야, 나 두 장만 더, 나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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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장만 줘, 두 장, 두
오케이.
코아님한테 다섯 장 뿌렸다니까.
장만 줘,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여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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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어.
야, 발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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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은.
어, 발판은 거기서 사, 거기서 사, 거기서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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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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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나, 나 돈 넣었는데, 아까 돈 넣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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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아입자. 오케이. 포도가 막아주고. 오케이, 코아야, 연구소에서 만나, 연구소에서 만나.
사람들이 웃었다. 간다 간다. 야, 수현아 빨리 돈! 아니, 단돈 발사대가 오 원. 띠디디디디.
와.
샀어.
왜 없어? 왜 없어?
와, 오.
야, 엄청 많이 주는데?
아, 로켓 줬구나.
일단 로켓 가서 설치해 놓을게. 옷 사와 수현아 너가.
옷 같은 거 다 사고 내가 갈게.
옷만 사오면 돼.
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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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뭐해? 난?
일단은 라더 그거 양털 좀
어.
아 맞다.
구하고
우리 우리 열쇠도 사야 된다. 열쇠.
어, 사야 돼. 돈 있어?
돈 그 열쇠 얼마였지? 삼 원이었나?
어, 삼 원.
야, 저기 출발했다.
안녕. 어, 포도야. 마중 나와줘서 고마워.
잠깐.
안녕. <laughs> 귀여워. 포도야.
내년에 봐.
아, 내년이라니 금방 올 거야.
다시 돌아오지 말고 이제 내가 서열 일 위야.
금방 올 거야.
빨리 가.
음, 안녕.
잘 가.
내, <laughs> 야, 내가 가도 너, <laughs> 너는 서열 일 위 아니야. 코아 있어서.
아, 그렇네.
근데 누나 뭐 사, 뭐 따로 뭐 사야 되는 거 아니지?
어? 잠깐만.
사고 더 다 산 거 맞아?
나 뭔가 안 산 거 같은데?
다 산 거 맞아?
뭐?
열쇠, 열쇠 안 샀다. 야, 열쇠. 야, 내 내려줘.
야!
야, 야, 나 내려줘.
열쇠 얼마야? 열쇠 얼마야? 열쇠 얼마야?
열쇠 세 장, 세 장, 세 장, 세 장.
열쇠 얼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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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만데?
세장? 야, 야, 두 장 내놔, 두 장 내놔.
어.
내가 아까 다섯 더 줬잖아.
코형님 얼마 있어요?
야, 나 그대로 지구로 다시 내려가고 있다, 지금.
저기요, 대장님.
아, 죄송.
똑바로 좀 하세요. 야, 이거, 야, 이거 서열 바꿔야겠는데?
야, 나 그대로 내려왔다, 야.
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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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니.
야, 나 거기 있어. 그냥 오면 돼.
아니, 아니, 우리가 가면 이기는 거야.
어. 야, 설치했어!
바로 그곳에 있어.
설치했어?
어, 나 그대로 내려왔어, 그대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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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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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뿌렸어, 열쇠 뿌렸어, 열쇠 뿌렸어, 열쇠 뿌렸어.
어, 갔다 올게. <laughs>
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제대로 갔다 와.
갔다 와야 된다, 진짜.
자, 쓸데없는 짓 하기만 해, 아주.
야, 나 궁뎅이에서 땀나. 갔다 올게. 진짜 간다. 아, 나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열쇠를 안 챙겨. 오늘 왜 이렇게 허당이냐, 나. 아.
어? 수현아 여기 돈 돈 돈 줄게 돈 줄게.
잠깐만, 아, 형, 나 이거 봐볼게.
여기 있어.
돈 줘, 돈 줘. 아, 형이 내가 열여덟 개 줄 테니까 형이 사, 그냥.
열여덟 개?
여기, 이것도 주면은 딱 맞잖아. 그래서 그거 사고 있어.
일단 돈 바꿔놓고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바꾸고 있습니다.
나 돈 바꿔야 돼갖고 지금 다이아 바꿔야 돼.
세 개
어우, 정신없어.
레버네. 자, 간다.
됐지? 돈 됐지?
어, 어, 샀어, 샀어.
다 샀어? 다 샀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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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아, 돈으로
그 옷 털었어?
옷, 옷 사야지, 옷 사야지, 옷
바꾸는데.
어, 옷 사야지.
사야지. 깜빡했네.
어?
이거를 지금 입어야 되나, 이렇게? 어, 이거 입어야 되는구나.
입어, 입어.
아, 로켓 타면서 할 거 시간 없는데. 아. 아, 저게 어떻게 어떻게 빠르게 떨어졌지? 신기하네.
아휴, 우리가 너무 늑장 불렀다.
우리가 압도적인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아, 이래 늑장 부리면 안 돼, 이래서.
난 우리가 되게 빠른 줄 알았어. 우리가 되게 빠른 줄 알고, 아, 밸런스 맞춰줘야지 하면서 했는데.
뭔데, 여기 어디, 뭐야? <laughs> 야, 너, 너 왜 네가 길 잃으면 어떡해?
야, 일로 가. 일로 가. 난 잘 갔어. 형이, 형이 못 간 거였지.
뭐, 여기 어디야?
나 이제 뭐해?
맵 로딩이 안 돼서. 저 와서 구경하세요. 저 출발하는 거.
어, 와서 구경. <laughs> 출발하는 거 구경.
아니 진짜 이제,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네, 끝났어요.
어, 이제
나 가서 아, 양털! 양털!
양털 캠
여기 양털 버려놓게. 양털 먹어.
어디, 어딘데?
쟤한테도 있어.
아 그래?
어.
그 양 그러면 염료 만들어놔. 염료.
무슨 색?
가서 알려줄게. 그냥 색깔 알려놔. 아, 색깔 만들어놔. 양털 그 양털 설치하는데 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서 알려줄게.
오, 목성.
야, 포로님 왜 농장에서 농장 아니 광질을 해야지 광질을 지금.
태풍 덩어리야. 태풍 덩어리.
필요 없어.
목성은 태풍 덩어리야.
삐뚤어질 거야. 삐뚤어질 거야.
얘들아 나 다 왔어.
아니야, 이거 이, 이거 이기면 회식이야 우리 팀. 뭐 하는 거야 지금?
레알! 레알!
소고기라니까.
레알!
야 목성 완전 완전 멋있는데 완전
그걸 빨리 말했어야지.
아니 왜 먼저 삐뚤어져 말하기 전에.
위험해.
어, 그걸 말해줬어야지.
완전 멋있다. 오케이 됐다.
몰랐네. 광질하러 갑니다.
오케이 됐다. 됐어. 근데 여기 어디야? 어? 우주선 어딨지? 난파된 우주선? 야 너무 위험한데 여기? 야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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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어 누나. 우리 여기 지금 떠나, 떠날 준비하고 있단 말이야.
아니 나도 열심히 지금 찾고 있는데 우주선이 안 보이는디?
돌아와.
나 언제까지 내려가 이거?
아 발만 동동 구르네.
뭐야? 야 나 이거 끼었어. 공중에 끼었어.
끼었다고?
뭐라고?
야 이거 어떡해?
끼었다고요?
나 이거 떨어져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안돼. 야 가. 여기서 스폰 되는구나. 어 그렇지. 야 죽었는데 살아났어.
뭐야 이거 돈이야?
어.
어, 오, 십 원 있네 여기.
죽었는데 살아났어 수현아 우리.
죽었는데 살아났다고?
나이스 나이스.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죽었는데 살아난 게 무슨 소리야?
죽었는데 살아났어. 와 여기 우주선 추락해 있네. 어디로 가야 되지? 저건가? 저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연두색 연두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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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우주, 우주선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찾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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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찾았어?
오케이.
빨리.
얘들아, 염료, 염료 미리 구, 미리 구해놔. 염료 미리 구해놔.
여, 염료?
나 지금 빵 쪽이야. 나 빵 쪽이야. 염료 쪽이야. 염료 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염료 미리, 미리, 미리 해서 양한테 가 있어, 양한테 가 있어. 잠깐만, 레버, 레버 어딨지? 여기 있다. 오케이, 됐다, 됐다. 어? 우리 하늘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회색. 아,
하,
하늘색, 핑크색?
하늘 핑크, 하늘 핑크, 노랑, 빨강, 회.
핑크색. 하늘 핑크. 오케이. 하늘 핑크, 노랑, 빨강, 회색.
그치?
하늘.
오케이.
하늘 핑크, 노랑, 빨강, 회색.
어 뭐야 나는 왜 또 올라가야 돼? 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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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일 번 초록색.
색깔 색깔.
어 초록색.
연두색 아니야 초록색이야. 진한 초록색. 노란색.
어 초록색 초록색.
진한 초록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보라색.
보라색 잠깐. 자홍색 그래 자홍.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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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자홍색인가? 이거 뿌려 부숴볼게 부숴볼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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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홍색일 거야 자홍색.
어 자홍색. 그 다음에 회색.
회색.
주황색.
주황, 어, 주황색, 오케이.
초노 자회주 간다.
오케이.
하늘, 하늘
파랑.
적어놔, 프로님 적어봐,
핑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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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프로님 적어줘봐.
하늘 핑크, 노랑, 빨강, 회색.
하늘, 핑크, 노랑, 빨강, 회색.
나 날른다, 날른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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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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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어? 아, 뭐야, 이거! 운영자님!
어디다 적었어, 어디다 적었어, 어디다 적었어?
왜, 왜, 왜?
운영자님! <laughs> 저...
내, 내가, 내가 적어놨어. 내가, 내가 외워놨어, 외워놨어.
야, 코야, 네가 갖다 깨! 그냥 갖다 깨! 나 여기 막혔어! 살려주세요!
출발하고 있어.
이리콤, 이리콤.
출발하고 있어. 출발했어.
야, 여기 막아놔.
빨리 오라이!
앞에 막아놔.
막아, 아이, 뭘 막아놔, 씨. <laughs>
연두색 아니야. 초록색이야.
형, 빨리 와. 얘네 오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일 초.
내가, 내가 지금 이거 양털로 막아놨거든.
오케이. 노동의 결실이 이루어지고 있다!
<laughs> 양털로 막.
어, 이신상점 오른쪽에 꽂아, 꽂아!
가자, 가자, 가자!
순서대로!
잠깐만, 이거 막, 막아놨어, 이거.
어?
순서대로 꽂아, 순서대로.
왜 막아놔? 왜 막아놔? 왜 막아놔?
뭘 막아놔? 뭔 소리야?
야, 어디다 줘, 어디다 줘, 어디다 줘, 어디다, 어디다 넣어도 돼, 어, 어디다 넣어줘.
거기 오른색 얼음 사이에 껴, 얼음 사이에 꽂으면 되는데?
하늘색. 근데 아마도 여기 끝났을걸?
어? 다 했다고?
어?
어.
어떻게 다 했어?
어, 그러네?
어? 어딨어?
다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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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더 해놨는데?
다 해놨는데?
어떻게 우리보다 빨리 했지?
어?
어?
몰라, 나는?
어, 이상한데?
어?
어?
초노 자회
주, 아, 자회. 어, 맞아.
초노 자회주. 이거 와서 검토 좀 해봐. <laughs> 우리가 일단 먼저 했어요.
맞는 거 같은데? 다 했어.
여기 오지도 않았어.
이겼음, 이신님. <laughs> 이신님 이겼음.
나이스.
그치?
아니, 내가 가야 돼. 내가 가야 돼.
뭐야?
어라?
먼저 설치하는 게 이기는 거래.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다행이다. 와. 아, 진짜.
와, 먼저, 와, 이거를 진다고?
이,
아니, 대기하고 있었나봐.
와.
어, 대기 다
우리 대기하고 있었지.
아, 그냥 앞에서?
준비해놨지, 앞에다가.
우리 앞에 작업대도 설치해놓고 있었어.
우와.
<laughs>
아니,
덜덜하다,
와,
아니, 그러면은 양을 이미 다 해놓고 그러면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진짜 덜덜해.
양털을?
어, 우리 오늘 이기려고 아주 작정했다니까?
그런 것이다!
우리 오늘 이기려고 작정했었어.
와,
아, 근데 마지막에 그 먼저 도착해야 되는 줄 알고 진 줄 알았어.
와, 말도 안 돼.
맞아, 우리
맞아.
와.
누나 저쪽 시작했길래 우리 갑자기.
나 잠뜰이 일부러 집 못 가게 하려고 레버도 부수고 나왔는데.
와, 말도 안 돼, 진짜. 야, 나 문 부시고 나왔잖아, 그래서.
<laughs>
<laughs> 아니, 레벨 잠근 거야.
야, 이거, 나도 이거 부시고 들어왔는데, 부시고 들어왔는데, 이거.
와, 대박.
맞아, 왜 양털 설치해놨었거든.
맞아, 우리 팀 양털로 막았다더라.
와, 대박이다.
<laughs>
대박이다, 진짜. 오.
근데 거기 팀에 그렇게 돈이 많다는 소문이 있던데.
돈 다 썼는데, 우리?
아, 다
어?
돈 여, 여유 자본이 넘친다는 소문을
썼어요?
음,
들었는데.
맞아,
아니야, 나, 나 치경에 사십
그, 음.
아주 많다 그러네.
장 있어.
네?
야야야야, 조용히, 조용히 해. 야야.
야, 이거 화 우리한테 주자.
야, 코아만 다, 그런 게 아니야.
그래.
포도도 다이아 한 셋 넘어.
그럼 포로도 우리한테 주자.
오!
그럼 안 되지.
그럼 팀 한번 해보자.
그런 게임이 안 되잖아,
사 대 일 하자, 사 대
야,
바보야.
일.
우리 다음에
야, 야, 이때, 이때까지 삼 대 일 구도였는데, 이제 오 대
아,
잠뜰팀 팀원
일이야?
오 대 일, 오 대 일, 오 대 일, 오 대 일.
구합니다. 잠뜰 없는 잠뜰팀 팀원 구합니다.
아, 좋다.
자, 여러분.
아, 아,
자, 여러분. 오늘 회차 저희가 당연히 이긴 줄 알았는데, 그새 쫓아와가지고, 아, 우리가 당연히 이긴 줄 알았는데, 우리는.
우리, 우리가 당연히 이긴 줄 알았어.
서로 같은 생각이었어.
우리가 당연히
음.
덜덜하다.
이길 줄 알았어. 우리가 당연히 이겼어.
어쨌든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 이제 삼 대 삼 구도로 가면서 앞으로 더 재밌어질 예정인데, 뜰래닛, 어, 몇 회 안 남았어요, 사실.
돼.
아이, 진짜. <laughs> 아, 왜냐면 수금지와 목도 천 애들 다 돌면은 이제 거의 끝나가거든요.
빨리
근데 벌써 목성까지 다 돌았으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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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음, 어, 어쨌든 그러면 저희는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고요. 오늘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점수는 아래 보이시는 것과 같습니다. 저희가 지고 있어요.
좀 더 주시오.
어, 응원의 좋아요를 꾹꾹. 야, 그 왜 주냐 자꾸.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야, 주지 마.
내가 더 많아, 내가 더 많아.
야. 야, 야, 주지 마, 주지 마. 어쨌든 저희는 다음에 다음에 주지 마.
야, 먹고 싶냐? 먹고 싶냐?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그러지 않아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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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안녕.
아, 야, 이거.